그 국방일보에 장관님 취임사를 편집을 해가지고 주요 핵심 메시지는 빼버렸다 그러던데 기강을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국방부가 직권남용과 폭언 등으로 국민권익위원회 신고가 접수된 채일 국방홍보원장의 직위를 해제했다고 사 일 밝혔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국방일보 기강을 잘 잡아야겠다고 지시한 지 육 일 만입니다. 채 원장은 십이 삼 계엄 이후 진보 성향 신문 절독 지시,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 한미 정상 간 첫 통화보도 제한 지시 등의 의혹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. 비상계엄 직후 국방부 산하 국방홍보원이 발행하는 국방일보에 윤석열 전 대통령 담화문 전문을 실으며 내란 옹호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. 국방일보는 최근 안규백 국방부 장관의 취임사에서 내란 척결 관련 내용을 삭제했는데 채 원장의 성향과 무관하지 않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 이 대통령도 해당 내용을 뺀 것에 대해 지난달 이십구 일 국무회의에서 안규백 국방부 장관에게 국방일보가 장관님의 취임사를 편집해서 핵심 메시지를 빼버렸다던데 기강을 잘 잡으셔야 할 것 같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. 국방부는 지난달 이십사 일부터 삼십 일 사이 실시한 감사 결과에 따라 채 원장이 국가공무원법상 성실의무 및 품위유지 의무를 위반한 것 등에 대해 중앙징계위원회에 징계를 요구하고 관련 규정에 따라 징계 의결 시까지 그 직위를 해제했습니다. 형법상 강요죄와 명예훼손죄에 해당한다고 볼 여지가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수사를 의뢰했습니다. 채 원장은 케이비에스 기자 출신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대선 후보일 당시 캠프 공보특보를 지냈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국방홍보원장에 임명됐습니다.